이천이십 년도 통계청 통계 자료에 의하면 팔십 세 이상 노인 사망 일 위는 암이고요. 이 위는 심장질환, 삼 위는 폐렴입니다. 그런데 단일 질환으로 통계를 하면 폐렴이 일 위인데요. 폐렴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폐렴의 원인을 쫓아가다 보면은 잘못된 식사 수발에서 비롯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잘못된 식사 수발은 질식사나 흡인성 폐렴을 유발하는데요. 다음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어르신의 머리를 잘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에서는 머리가 젖혀진 채 앉아있는 어르신에게 음식을 계속 떠넣고 있는데요. 어르신은 안타깝게도 십여 분 만에 음식이 기도를 막아서 질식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생각만 해도 매우 끔찍한데요. 이 영상에서 가장 잘못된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쉴 새 없이 음식을 떠넣는 것이 가장 문제라고 생각하시나요? 그것보다는 어르신의 식사 자세가 잘못됐습니다. 이것이 가장 큰 문제인데요. 어르신의 머리가 젖혀져 있기 때문에 기도가 열리고, 기도가 열렸기 때문에 음식물이 기도를 막아서 사망했던 것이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올바른 식사 자세입니다. 올바른 식사 자세를 취해야 안전한 식사 도움을 할 수 있는데요. 올바른 식사 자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엉덩이를 의자 깊숙이 넣어서 앉아야 합니다. 그리고 허리는 쭉 펴고요. 상체는 약간 숙인 자세를 하고 턱을 앞으로 살짝 당기면 고개가 숙여지는데요. 이 자세가 올바른 식사 자세입니다. 고개를 약간 숙인 자세가 매우 중요합니다. 고개를 숙여야지 어, 기도가 열리지 않기 때문에 안전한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쉽게 고개를 젖히고 침을 삼켜보시고 고개를 약간 숙인 상태로 침을 삼켜보세요. 아무래도 고개를 약간 숙인 자세가 침이 잘 넘어갈 것입니다. 약을 드시는 방법도 마찬가지인데요. 드라마에서 보면은 머리를 위로 들고 약을 드시는 모습이 많이 연출되는데요. 매우 위험한 방법입니다. 약을 드시는 방법도 마찬가지로 고개를 약간 숙인 자세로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잘못된 방법으로 약을 복용하고 계시다면 약을 복용하는 방법을 바꾸시길 바랍니다. 식사를 드시는 안전한 식사 자세에 대해서 알아보았다면 이번에는 식사 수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양원에서는 서서 식사 수발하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서서 식사 수발을 하게 되면 앉아서 식사 수발을 받는 어르신들 입장에서는 강압적으로 느껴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서서 식사 수발하는 것보다는 앉아서 식사 수발하는 것이 훨씬 더 좋은데요. 앉아서 식사 수발하는 방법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맞은편에 앉아서 식사 수발하는 방법과 바로 옆에 앉아서 식사 수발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맞은편에서 식사를 수발하게 되면은 식사를 받아 드시는 어르신은 큰 문제가 없지만 식사를 제공하는 입장에서는 계속해서 손을 뻗어서 식사를 드리는 동작을 반복해야 되는데요. 한 끼에 보통 오십 회 이상의 이 동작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동작은 팔과 어깨, 허리가 매우 아픕니다. 그러기도 하고 또 하나의 문제점은 비위생적이라는 것이죠. 맞은편에 앉아있는 어르신들께서는 식사를 하시다가 재채기를 한다든지 사레가 걸린다든지 기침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 음식물과 비말이 내 식사 제공하는 상대방에게 튈 수 있어서 비위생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호흡기 질환 예방까지 생각한다면 올바른 방법이 아니죠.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옆에 앉아서 식사를 드리는 것인데요. 어르신이 오른손잡이였다면 오른쪽에 앉아서 식사를 제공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경우 좀 더 위생적이고 또 덜 아픈 방법으로 식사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어르신이 식사를 드실 때 바른 자세, 그리고 또 식사를 제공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네, 사실 요양원에서는 이렇게 앉아서 식사를 제공한다는 것이 쉽지 않죠. 너무 바쁘기 때문에 두세 분의 어르신을 한 명의 요양보호사가 서서 식사를 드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바쁘다 보면 서두르게 되고 서두르다 보면은 안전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근무했던 요양원에서는 행정 직원들도 식사 시간에 다 같이 식사 수발을 했습니다. 요양원에서는 어르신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서 모든 직군이 서로 협력을 해야만 하죠. 행정 직원도 물론 바쁘기는 하지만 어르신의 건강과 안전은 직원 모두의 목표입니다. 위 사고 영상의 책임이 요양보호사 한 분에게만 있을까요? 제 생각에는 요양원 전체 직원의 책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폐렴의 원인이 잘못된 식사 수발에서 비롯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안전한 식사 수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부모님을 모실 요양원 선택이 중요하죠. 요양원 선택, 일일이 비교 검색하기 번거로우시다고요? 비교해도 잘 모르시겠다고요? 이럴 때는 요양이 전문가와 상의하세요.